네, 안녕하세요. 저는 성우 서혜정입니다. 제가 이렇게 멋진 목소리로 인사를 드리면 저 사람이 무슨 프로그램을 한 사람인가 이렇게 생각하실 거예요. 남자, 여자 몰라요. 여자도 남자 몰라요. Oh my God, 아싸라비아, 이런 된장, 쌈장, 고추장. <laughs> 네, 이 목소리 주인공입니다. 방금도 느끼셨겠지만 이 남녀 탐구 목소리는 저의 제2의 목소리가 됐어요. 그리고 지금 여러분이 들으시는 이 제 지금의 목소리, 이 목소리가 저의 원래의 목소리예요. 이 목소리로 했던 드라마는 미국 드라마 시리즈 중에서 엑스파일이라는 드라마가 있었어요. 거기에서 스컬리라는 FBI 요원이면서 의사이면서 아주 이성적이고 지적이고 아름다운 그런 여인의 목소리였어요. 그 프로그램을 제가 10년 동안 했었는데 10년 동안 가장 많이 했던 대사가 멀더 어디예요? 멀더 나예요. 스컬리예요. 네, 이 대사였어요. 이 목소리가 저의 원래 목소리예요. <laughs> 똑같죠? 네. 이렇게 성우들은요, 제2의 목소리, 제3의 목소리, 그래서 천의 목소리라고 하죠. 예. 그래서 저희 같은 직업을 가진 사람들은 제 천의 목소리까지도 가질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보통 저희처럼 이런 목소리 배우가 아닌 그런 분들은 굳이 천의 목소리까지 가지실 필요는 없잖아요. 그런데 이 목소리라는 거는 제가 30년 동안 이제 이 직업을 갖고 일을 하다 보니까 저 나름대로 느끼는 거는 목소리가 그 사람을 참 더 돋보이게도 할 수 있고 또 원래의 그 사람보다 더 돋보이지 않게 할 수도 있구나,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혹시 그런 경험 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왜 이렇게 한 공간에 있는데 어떤 근사한 사람이 앉아 있어요. 그러면 호감을 갖잖아요, 우리가. 그런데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점점 점점 그 호감도가 떨어지면서 헤어질 무렵이 되어서는 저 사람 참 별로다. <laughs> 이런 경험 혹시 해보셨는지 모르겠어요. 그런가 하면 반대로 정말 수수하고 있는 듯 없는 듯 별로 티도 안 나는 그런 분이 말을 하기 시작하면서 점점 점점 그 사람한테 호감이 가기 시작하고, 그리고 헤어져서 집에 왔는데도 계속 여운이 남고, 그리고 다시 만나보고 싶고 교제하고 싶고 그 사람과 친하게 지내고 싶고 그런 매력 있는 분들이 또 있으시죠. 저는 그것이 목소리의 힘이라고 생각하거든요. 배우들만 보더라도요, 배용준 씨라던가 소지섭 씨, 이병헌 씨 이런 분들 목소리 되게 좋으세요. 예, 그분들이 그렇게 인기 있는 데는 물론 배우로서의 그 능력도 있지만 목소리의 힘도 분명히 있거든요. 그런데 우리가 타고 태어난 목소리는 바꿀 수가 없잖아요. 예, 내가 이 여자 목소리로 타고 태어났는데 남자 목소리가 될 수는 없잖아요. 바꿀 수는 없는데 똑같은 목소리여도 어떻게 내가 말하느냐에 따라서 목소리가 달라져요. 예를 들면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어떻게 말을 하느냐에 따라서 목소리가 달라지기도 하고요. 제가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다르죠. 예. 그러니까 저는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난 지 아직 5년이 안 됐어요. 그런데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게 된 동기가 성경책을 녹음하면서부터였어요. 어느 날 이렇게 기독교 성경을 녹음하고 싶다고 제작자께서 오셨는데 저는 그때 그 성당에 다니다가 냉담을 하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돈도 되게 조금 주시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이걸 녹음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래서 일단 생각을 좀 해보자고. 그러고 나서 아마 하나님께서 그때 저를 이렇게 콜링하신 것 같아요. 내가 이거를 녹음하면 나중에 기독교인들이 이걸 들으실 텐데 내가 기독교인들의 정서도 모르면서 어떻게 이걸 녹음할 수 있지? 나 대한민국 성우 서혜정인데 <laughs> 나 프로인데 <laughs> 프로로서의 어떤 자부심이 있었거든요. 지금도 있지만 그러니까 우리 프로들은 누구나 다 그렇게 자부심을 갖고 살아가고 있지만 그래서 아, 그렇다면 내가 교회에 가서 그분들의 정서를 좀 느껴봐야겠다. 그래야지 내가 그 정서를 느끼면서 이걸 읽어야지 그분들이 나중에 공감을 하실 것이 아닌가. 그래서 교회에 처음 갔는데요. 목사님 설교 말씀을 이렇게 듣고 있는데 참 은혜롭더라고요. 그때는 은혜롭다는 말이 무슨 말인지 몰랐고 그냥 마음이 따뜻해지면서 와, 참 좋다. 그리고 내가 어차피 성당도 냉담하고 있는데 주일마다 교회를 오고 싶다. 그리고 어차피 이 성경 녹음을 시작하면 이게 하루 이틀에 끝나는 게 아닌데 한 1년 걸리거든요. 어떻게 교회 한 번 와보고 내가 기독교인들의 정서를 알 수가 있지? 그건 아니지. 그렇다면 내가 이 성경 끝날 때까지 주일마다 교회를 좀 다 와봐야겠다. 그때까지만 해도 뭐 기독교 신자가 되겠다는 마음은 없었어요. <laughs> 그래서 이제 주일마다 교회를 오기 시작한 거예요. 그런데 올 때마다 너무 좋더라고요. 그리고 성경이 이제 창세기부터 읽어나가기 시작하잖아요. 창세기 출애굽기까지는 재미있어요. 역사잖아요. 그런데 역대기, 열왕기. <laughs> 지역 이름도 정말 생전 처음 들어보는 지역 이름이고 영어도 아니잖아요. 이 발음이 얼마나 어려운지 몰라요. 그리고 사람 이름, 그리고 그 이름과 지역을 포함해서 스토리가 이어져 나가야 되잖아요. 그리고 그러리라, 그리하였느니라, 우리가 일상 속에서 말하는 그런 대화체가 아니잖아요. 너무너무 어렵더라고요. 그렇게 막 여름이었는데 스튜디오에 에어컨도 못 틀어요. 소리가 나기 때문에 막 온 몸이 땀으로 이 옷이 다 젖어요. 그래서 나중에 녹음 다 끝나고 딱 일어나면은 의자가 물에 젖어 있어요. 땀에. 그 정도로. 그런데 시편에 들어갔는데요. 저는 제가 살면서 그렇게 많은 죄를 지었다고 생각하지 않았어요. 비교적 남을 위해서 배려 많이 했고, 비교적 내 이익을 취하기보다는 내가 조금 손해보더라도 상대방을 배려하고 이렇게 잘 살았다고 생각했어요. 그런데 시편을 읽는데 저의 죄가 낱낱이 하나하나 다 생각나면서 어머 세상에 제가 너무 많은 죄를 지었더라고요. 그래서 막 통곡을 이게 막 울음이 북받쳐 올라와서 녹음을 못하는 거예요. 그래서 끊고 쉬었다가 다시 하고 끊고 쉬었다가 다시 하고 그러면서 잠언 녹음하면서 다시 회복을 하고 그리고 전도서부터는 평화로워졌어요. 예, 그러면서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 그 엑스파일이라는 드라마를 제가 10년 동안 하면서 정말 큰 영광을 누렸거든요. 엑스파일이라는 드라마는 저를 성우로서 확실한 입지를 만들어준 그런 드라마였어요. 그래서 그 스컬리의 이미지가 지적이고 우아하고 세련되고 이런 도시적인 그런 느낌이어서 나레이션도 무슨 문화예술 프로그램, 또 전문성을 가진 그런 의학 프로그램, 그래서 생로병사의 비밀도 지금 10년째 나레이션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루브르 박물관에 가시면 한국말 서비스 작품 해설 나오는데 그 목소리도 제 목소리예요. 또 114에 전화하시면 네, 문의하신 번호는 몇 국에 몇 번입니다. 감사합니다. 그 목소리도 제 목소리예요. 예, 그래서 그런 정말 목소리로 내가 활동하면서 이 성우 생활을 하면서 너무나 큰 영광을 누렸는데 시편을 읽으면서 어떤 회개를 했냐면, 와, 하나님께서는 정말 기적 같은 그런 축복을 나에게 끝없이 끝없이 부어주셨는데 나는 단 한 번도 하나님께 영광을 못 올린 거예요. 내가 하나님을 몰랐기 때문에. 그것이 너무 속상하더라고요. 그래서 막 울면서 그때부터 정말 신약성서 끝날 때까지 간절히 기도했어요. 하나님께 교회 가서도 기도하고 막 새벽 예배 가서도 기도하고, 하나님, 다시 한 번만 저에게 기회를 주신다면 제가 모든 영광 다 하나님께 올리고 싶어요. 제가 다시 또 탑을 찍고 싶다는 말씀이 아니라 정말 너무 속상한 거예요. 하나님께 영광 좀 올리고 싶은데 이제는 제가 이렇게 정점에서 내려오는 추세더라고요. 일도 점점 점점 줄어들고, 그리고 이제 더빙도 많이 없어졌잖아요, 공중파에서. 그래서 와, 또 내가 그런 영광을 누릴 수 있을까? 이제 없을 것 같은데. 그렇다면은 그렇게 영광 누리는 동안 왜 나는 하나님한테 영광을 한 번도 올리지 못했을까? 너무 속상해서 하나님 딱 한 번만 기회 주세요. 그러면 제가 모든 영광 하나님께 다 올리고 싶어요. 저는 필요 없어요. <laughs> 저 하나님께 영광 좀 올릴 수 있게 해주세요. 그리고 정말 간절히 기도했어요. 근데 어느 날 케이블 TV 감독님께서 저보고 오락 프로그램 나레이션을 녹음하자고. 근데 저는 케이블 TV를 안 해봤어요. 어머, 성우 서혜정은 공중파만 해야 되는데 <laughs> 웬 케이블? 그리고 케이블 TV는 성우료도 많지가 않아요. 그래서 고민을 하는데 교회 갔는데 그날 목사님 말씀이 순종에 대한 말씀이었어요. 그날 그날 나에게 주어지는 내 눈앞에 펼쳐지는 현실에 순종하라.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이다. 그래서 그 말씀을 듣고 주일에 작업실에 다시 와서 감독님한테 문자를 했어요. 제가 먼저. <laughs> 감독님, 저 그 프로그램 하겠다고. 예. 그래서 이제 감독님 이제 작업실에 가서, 녹음실에 가서 작업을 하는데, 원래 저희가 하는 작업은요, 프로그램이 다 만들어진 다음에 음악까지 입히고, 그리고 저희는 마지막 작업을 해요. 마지막으로 저희가 나레이션을 입혀서 작품이 완성되는 거거든요. 그런데 나레이션을 먼저 녹음한대요. 그래서 그림 보여주세요 했더니 그림 없대요. 아직 안 찍었대요. 그래서 그런 게 어딨어요? 그랬더니 이 프로그램은 그림의 소리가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소리의 그림이 따라오는 거다. 그러니까 네가 주인공이다. 네가 이렇게 끌고 가는 거다. 그러면서 뭐라고 주문을 하시냐면 스컬리 목소리를 베이직에 깔아라. 멀더 어디에요? 이걸 깔으래요. 그리고 114 안내 목소리를 거기에 얹어라. 네, 문의하신 번호는 이걸 섞으래요. 두 개를 섞으래요. 그런 다음에 그 상태에서 모든 감정을 다 빼라. 그래서 무미건조하게 만들어라. 그리고 거기에다가 약간 시니컬한 감정을 씹어넣지만 넣어라. 그래서 해보래요. 못하겠더라고요. 어떻게 해야 될지를 모르겠더라고요. 그러더니 그분이 경상도 분이신데 자기가 하는 대로 따라해보래요.
그러더니 남자, 여자 몰라요. 여자도 남자 몰라요. 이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쳐다봤더니 거기서 사투리 빼고 <laughs> 그래서 나온 목소리가 남자, 여자 몰라요. 여자도 남자 몰라요. 이거거든요. 예. 그리고 그 프로그램이 그렇게 대박 날 줄은 몰랐어요. <laughs> 정말 대한민국의 신문 잡지 매체가 그렇게 많은지 몰랐어요. 인터뷰 요청이 들어오는데 뭐 어마어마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영광을 다 하나님께 올렸어요. 그리고 너무너무 기뻤어요. 그리고 또 기도해요, 요즘은. 이 목소리는 제2의 얼굴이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처음부터 이렇게 중저음의 목소리를 갖지는 않았어요. 원래 타고 태어난 목소리는 바꿀 수 없지만 어떻게 발음하느냐, 어떻게 발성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목소리가 달라져요. 조금 아까도 경험하셨지만 어떻게 발음하느냐, 어떻게 발성하느냐에 따라서 그 사람의 목소리가 달라져요. 이렇게 발음을 후루룩 말아가지고 제대로 발음하지 않고 또박또박 얘기하지 않으면 사람이 달라 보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2의 얼굴이라는 거죠. 그런데 그 훈련을 하는 것, 그러니까 기왕이면 목소리 좋은 게 좋잖아요. 그래서 훈련을 하고 싶은데 이 말이라는 게 습관이거든요. 그래서 잘못된 습관을 고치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이거를 고치기 위해서 성경을 통독하는 것이 참 좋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저도 예수님 인격적으로 만나기 전에 처음에 이제 성경 녹음하기 시작했을 때 녹음하면서 말도 안 돼, 이런 게 어딨어, 뻥이야, 막 이러면서 녹음했거든요. <laughs> 그러다 구약이 끝나갈 무렵에 점점 점점 이렇게 마음이 따뜻해지면서 하나님의 은혜로움을 느끼면서 신약이 다 끝났을 때는 이제 예수님의 자녀가 돼 있었어요. 평소에 뭘 느끼냐면요, 요즘도 저는 성경 녹음을 하고 있거든요. 성경을 녹음하다 보면 그 속에 하나님의 메시지가 있고 하나님의 은혜로움이 있기 때문에 정말 나도 모르는 사이에 가랑비에 옷 젖듯이 이렇게 쫙 스며들어와요. 그 은혜로움이. 그래서 내 목소리 톤이 안정적으로 될 수밖에 없어요. 저도 목소리가 이렇게 안정적인 톤이 아니어서 굉장히 하이톤이었어요. 그리고 정서도 좀 불안했었어요. 그런데 예수님 인격적으로 만나면서부터 이렇게 편안해지고 정말 어떨 때 보면 좀 나 바보 아닌가 싶을 정도로 아무 생각이 없어졌거든요. 근데 그것이 곧 행복이더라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성경의 그 열왕기, 역대기 이런 곳, 이런 장에서는 너무나 어려운 말이 많기 때문에 자꾸만 소리를 내서 읽다 보면은 혀를 많이 움직이지 않을 수가 없어요. 많이 움직여야 돼요. 그리고 입 모양도 많이 움직여야 돼요. 그러니까 우리가 운동하기 전에 몸을 풀어야지 유연하게 운동을 잘 할 수 있듯이 똑같은 거예요. 성경책을 통독해서 계속 읽다 보면은 나의 정서적인 것도 안정이 되고, 그러다 보면 감정이 이렇게 편안해지는 거거든요. 그리고 발음도 좋아지게 되고, 그러면서 더불어 은혜로워지고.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자리에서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얘기는 성경을 꼭 소리내어서 크게 읽으세요. 그렇게 통독하시다 보면은 나중에 누군가를 만나서 이렇게 대화를 할 때 괜히 자신감이 생기고, 그리고 머릿속에서 생각해서 차분하게 얘기하게 돼요. 또박또박. 저도 이런 자리에 서서 이렇게 강의를 한 것이 얼마 안 돼요. 그러니까 성우는 사실은 낭독자이지 내가 스스로 어떤 나의 생각을 대중 앞에서 표현하고 이런 강의를 하는 직업을 가진 사람들이, 그런 직업은 아니거든요. 그냥 작가분이 예쁘게 써주신 글을 그냥 내가 그 내용에 맞게 톤도 잡고 발음도 정확하게 그렇게 읽는 사람들이 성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교회에서 간증을 부탁한다거나 뭐 이랬을 때 굉장히 겁났었어요. 그런데 기도했거든요. 그럴 때마다 하나님 저 모세처럼 만들어주세요. <laughs> 저 다니엘처럼 만들어주세요. <laughs> 이러고 기도하고 또 성경을 읽는 거예요. 그냥 무작정 저는 그냥 성경책을 이렇게 잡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딱 넘겨요. 그럼 이렇게 쫙 펴지는 곳이 있거든요. 그럼 그 페이지를 처음부터 두 바닥이잖아요. 예, 두 페이지, 두 페이지 쫙 읽어요. 읽다가 어제도 저는 마태복음을 다 읽고 집에 와서 샤워를 하고 나왔더니 해가 떴더라고요. 작업실에서. 예, 그러니까 성경 속에 푹 빠졌던 거죠. 그리고 성경을 통독하고 난 다음부터 제 목소리가 더 좋아졌어요. 성우니까 원래도 좋았지만 <laughs> 지금 굉장히 좋아졌어요. 그리고 점점 점점 더 좋아지고 있고 요즘 성경을 다시 녹음하니까 더 좋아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와, 하나님께서 나의 목소리를 통해서 얼마나 또 엄청난 일을 하시려고 또 나를 이렇게 또 트레이닝 시키시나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여러분, 목소리는 제2의 얼굴이라는 오늘 제 메시지 공감이 되시나요? 네, 성경을 통해서 여러분도 좋은 목소리 가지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성경 통독은 하나님과 1대1로 만나는 가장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오늘 제 강의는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